이쁘네? 응?
숨바꼭질 또 해?
응. 아저씨가 잡혔어. 이리 와. 그네 타자. 그네 타자. 타자. 앉아. 앉아. 아이고, 잘 타네.
밀 수 있지?
아줌마랑 누가 높이 하나 내기 할까?
좋아.
좋아?
세게 밀 거예요?
우진아, 아줌마는 생각보다 무거워. 세게 밀어야 돼. 자.
아이는 건강하네요.
정말 괜찮은 거 맞습니까? 보이지도 않는데.
심장 소리 들어보실래요?
정말 기적 같아. 내가 아버지가 된다는 게.
나도 떨려요. 믿기지도 않고. 나 정말 좋은 엄마가 될 거예요. 이 아이는 우리처럼은 안 살 거예요.
그럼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할머니, 할아버지, 삼촌, 고모까지 다 있으니까.
네. 세상 누구보다 아주 풍족하게 잘 살 거예요. 나 정말 행복해요.